안녕하세요. 명화 겉핥기 박은지입니다. 삼월 팔일 세계 여성의 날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서양 역사상 최초의 여성 화가 아르테미시아 젠틸레스키의 작품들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그 중에서도 유디트를 소재로 한 그림들을 선정해봤습니다. 유디트는 이스라엘을 침입한 아시리아의 장군 홀로페르네스를 유혹해 그의 목을 베어 유대인들을 구원했다고 전해지는 구약의 여성입니다. 젠틸레스키는 냉철하고 결단력 있는 용맹한 유디트를 표현했습니다. 이전에 없었던 강력한 여성상을 보여주는데요. 그중 대표작인 홀로페르네스의 목을 베는 유디트는 카르바초의 영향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카르바초의 유디트에서 보여지는 망설임이나 나약함은 찾아볼 수 없죠. 당시 여성이 그리기에는 불가능하다고 인식되어졌던 역사화와 종교화를 그린 최초의 여성화가, 그리고 그녀가 표현한 강인한 여성상, 아르테미시아 젠틸레스키가 그린 유디트였습니다.